어떤 사람은 육십 년 동안 단 하나의 원칙을 지켰을 뿐인데 그 결과 일만 달러를 백이십억 달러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의사, 변호사, 엔지니어처럼 똑똑하고 성실하며 사회적으로 성공해 보였던 수많은 사람들은 평생 큰 돈을 벌고도 마지막에는 거의 아무것도 남기지 못했습니다. 이 차이는 지능의 차이가 아니었습니다. 노력의 크기나 학력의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운이 좋았느냐 나빴느냐의 문제조차 아니었습니다. 차이는 단 하나, 돈을 어디에 투자하지 않았는가에 있었습니다. 찰리 멍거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똑똑해서 부자가 된 게 아니다. 나는 단지 바보 같은 선택을 집요하게 피했을 뿐이다. 이 말은 겸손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냉혹한 현실 인식입니다. 대부분의 부는 위대한 선택 하나로 만들어지기보다 치명적인 실수 몇 개를 피함으로써 지켜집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조금 더 높은 수익을 내는 방법은 무엇일까? 하지만 멍거의 질문은 정반대였습니다. 내 자산을 확실하게 망가뜨리는 선택은 무엇인가? 이 영상에서 우리는 그가 평생 단 한 번도 손대지 않았던 일곱 가지 투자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 선택들은 금융위기보다 불황보다 불운보다 더 많은 부를 파괴해 왔습니다. 겉으로는 안전해 보이고 전문가들이 추천하며 상식처럼 받아들여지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이제부터 하나씩 왜 이 투자가 돈을 벌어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시간을 들여 자산을 갉아먹는지, 그리고 왜 멍거가 평생 그것들을 피했는지를 차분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서두르지 마십시오. 이 이야기는 흥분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고를 맑게 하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다음 장에서 가장 많은 사람을 속여온 첫 번째 부의 파괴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 투자부터 분명히 해두어야 합니다. 보험은 위험을 이전하는 도구이지 부를 창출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그런데 수십 년 동안 이 둘을 교묘하게 섞은 상품이 똑똑한 선택처럼 팔려왔습니다. 바로 종신보험, 유니버설 라이프, 변액보험입니다. 겉으로 들으면 완벽해 보입니다. 평생 보장, 세금 혜택, 안정적인 수익, 그리고 투자와 보호를 동시에라는 달콤한 문장. 하지만 찰리 멍거의 관점에서 보면 이 구조는 수학적으로 이미 패배한 게임입니다. 그는 이런 상품을 단 한 번도 투자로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첫 해에 납입한 보험료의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백 퍼센트까지가 보험 설계사의 수수료로 사라집니다. 그 돈은 투자되지도 복리로 불어나지도 않습니다. 즉, 당신이 장기 투자를 시작하는 첫날부터 이미 깊은 구덩이 안에서 출발하는 셈입니다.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삼십 년 동안 총 십오만 달러를 납입했고 마지막에 받은 금액은 십육만 팔천 달러였습니다. 연평균 수익률은 약 영 점 사 퍼센트. 문제는 그가 잘못 선택했기 때문이 아니라 구조 자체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같은 기간, 같은 돈을 단순한 주식시장에 투자했다면 그 자산은 약 팔십칠만 달러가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차이는 투자 능력이 아니라 도구 선택의 문제였습니다. 여기에는 강력한 심리적 함정도 숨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미 많은 돈을 넣었기 때문에 이제 와서 그만둘 수 없다고 느낍니다. 이것이 바로 매몰 비용 편향입니다. 멍거는 이 편향을 누구보다 경계했습니다. 이미 잃은 돈은 돌아오지 않는다. 문제는 앞으로 더 잃을 것인가 아니면 여기서 멈출 것인가다. 그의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보험은 보험으로만 사용하라. 투자는 투자로만 하라. 이 둘을 섞는 순간 가장 큰 수혜자는 당신이 아니라 그 상품을 파는 사람이 됩니다. 다음 장에서는 문화적으로 가장 널리 믿어지지만 현실에서는 수익을 잠식하는 두 번째 부의 파괴자를 살펴보겠습니다. 부동산은 오랫동안 가장 안전한 투자로 여겨져 왔습니다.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고 사라지지 않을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찰리 멍거는 이 심리적 안정감과 실제 수익성을 철저히 구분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실제 하는 것을 신뢰한다. 하지만 수익은 감정이 아니라 숫자에서 나온다. 부동산 투자의 가장 큰 문제는 수익이 낮아서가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비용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먼저 거래 비용부터 시작합니다. 집을 살 때 중개 수수료, 세금, 각종 수수료로 구매가의 삼 점 오 퍼센트가 사라집니다. 팔 때는 더 큽니다. 보통 육 퍼센트 이상이 다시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그 사이 이십 년 동안 유지 비용이 꾸준히 발생합니다. 재산세, 보험, 수리비, 공실 위험, 연간 평균 이 부동산 가치의 삼 점 오 퍼센트가 조용히 증발합니다. 이 모든 비용은 광고 브로셔에는 잘 적히지 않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이십 년 전에 이십만 달러짜리 주택 삼 채를 샀습니다. 이십 년 뒤 총 백만 달러에 매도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성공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모든 비용을 반영한 실질 연평균 수익률은 약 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게다가 그 이십 년 동안 세입자 관리, 수리, 분쟁, 스트레스라는 보이지 않는 노동이 따라왔습니다. 같은 돈을 단순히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넣었다면 자산은 약 이백사십만 달러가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차이는 백사십만 달러, 그리고 관리에 들어간 이십 년의 시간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유형 자산의 안정감을 수익성으로 착각합니다. 집은 살기 위해서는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투자로서는 자본을 묻고 유연성을 잃고 복리의 속도를 늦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멍거는 자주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부자는 보이는 자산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수학으로 만들어진다. 부동산은 눈에 보이지만 복리는 조용히 작동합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조용한 것이 더 강합니다. 다음 장에서는 공포를 먹고 자라는 세 번째, 부의 파괴자를 살펴보겠습니다. 금은 오랫동안 위기 속에서 안전한 피난처처럼 이야기되어 왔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오면 금을 사라, 시스템이 무너지면 금만이 진짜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찰리 멍거는 이 믿음을 차분하게 그러나 단호하게 거부했습니다. 그 이유는 감정이 아니라 생산성이라는 단 하나의 기준 때문이었습니다. 금은 아무것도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배당도 없고 이자도 없고 성장도 없습니다. 그저 거기에 있을 뿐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를 보겠습니다. 금 가격은 약 백육십오 달러에서 이천 달러 수준으로 올랐습니다. 대략 열두 배입니다. 같은 기간 주식시장은 약 구십 배, 배당을 재투자하면 백오십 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이 차이는 운이 아니라 구조의 차이입니다. 금은 누군가가 더 비싸게 사주길 바라는 자산입니다. 즉, 가치 창출이 아니라 기대 전이에 의존합니다. 반면 기업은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고 제품을 만들고 현금을 창출합니다. 여기에는 또 하나의 비용이 숨어 있습니다. 보관 비용, 보험, 도난에 대한 불안, 그리고 무엇보다 지속적인 공포 자극입니다. 금 투자는 종종 이성적 판단이 아니라 두려움에 기반한 신념 체계로 작동합니다. 그래서 멍거는 이를 금융적 종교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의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부는 땅 속에서 캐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아이디어와 노력에서 나온다. 다음 장에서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네 번째 부의 파괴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가장 교묘한 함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겉으로는 가장 똑똑해 보이고 가장 전문적으로 포장되며 가장 많은 사람들이 합리적이라고 믿는 영역입니다. 바로 액티브 펀드와 헤지펀드입니다. 이 상품들은 이렇게 팔립니다. 전문가가 대신 운용해 줍니다. 시장보다 더 나은 성과를 목표로 합니다. 위험을 관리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말은 그럴듯합니다. 그러나 멍거는 늘 말이 아니라 수학을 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수익률이 아니라 수수료의 누적 효과입니다.
연 일 점 삼 퍼센트의 운용 수수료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삼십 년이 지나면 그 수수료는 당신의 전체 자산 중 약 삼십오 퍼센트를 조용히 가져갑니다. 이것은 추정이 아니라 산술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것입니다. 장기적으로 구십이 비 구십팔 퍼센트의 펀드 매니저는 지수를 이기지 못합니다. 즉, 뛰어난 분석, 복잡한 전략, 화려한 보고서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결과는 단순한 시장 평균보다 나쁩니다. 헤지펀드는 더 극단적입니다. 투자 구조, 연 이 퍼센트의 고정 수수료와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가져가는 구조는 투자자를 위한 것이 아니라 운용사를 부자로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같은 금액을 삼십 년 동안 투자했을 때 연 일 점 삼 퍼센트 수수료 펀드는 약 천삼백만 달러를 남깁니다. 같은 수익률을 연 영 점 영삼 퍼센트의 저비용 인덱스 펀드로 운용하면 약 이천만 달러가 됩니다. 차이는 능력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멍거는 이 사실을 누구보다 냉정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복잡한 상품을 피하고 단순한 인덱스 펀드와 실제 현금을 만들어내는 기업에만 집중했습니다. 그의 철학은 단순했습니다. 금융산업은 사람들을 부자로 만들기 위해 존재하지 않는다. 사람들의 돈으로 스스로를 부자로 만들기 위해 존재한다. 이 장에서 기억해야 할 한 문장은 이것입니다. 복잡함은 종종 지혜가 아니라 비용이다. 다음 장에서는 이십일 세기의 가장 뜨거운 논쟁거리, 다섯 번째 부의 파괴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가장 논쟁적이지만 찰리 멍거가 가장 단호하게 거부했던 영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암호화폐입니다. 멍거는 이 주제에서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암호화폐를 이십일 세기의 완벽한 거품이라고 불렀고 문명에 아무런 생산적 기여도 하지 않는 투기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이 관점은 찰리 멍거의 일관된 철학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왜 이렇게까지 강경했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애써 외면하는 질문 하나에 있습니다. 이 자산은 무엇을 생산하는가? 암호화폐는 통화가 아닙니다. 일상에서 거의 사용되지 않습니다. 가치 저장 수단도 아닙니다. 가격 변동성이 너무 큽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생산적 자산이 아닙니다. 현금 흐름이 없고 배당이 없고 이자가 없습니다. 즉 암호화폐의 가치는 오직 한 가지에만 의존합니다. 누군가가 나보다 더 비싸게 사줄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이 구조는 새롭지 않습니다. 튤립 광풍, 남해 회사 버블, 닷컴 버블 시기의 펫츠닷컴 모두 같은 심리에서 출발했습니다.
이번에는 다르다. 그러나 멍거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술 혁신과 투자 수익은 전혀 다른 문제다. 블록체인 기술이 어떤 영역에서 유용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비트코인이나 특정 코인의 투자 가치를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세 가지 논리를 내세웁니다. 첫째, 희소성. 하지만 희소성만으로 가치는 생기지 않습니다. 쓸모없는 희소성은 그저 희귀한 무용지물일 뿐입니다. 둘째, 탈중앙화. 그러나 위험을 분산한다고 해서 가치가 창출되는 것은 아닙니다. 책임이 사라진 자리에 수익이 자동으로 생기지는 않습니다. 셋째, 미래 가능성. 그러나 투자란 미래에 대한 상상이 아니라 현재 구조의 수학입니다. 멍거가 암호화폐를 싫어한 진짜 이유는 수익률 때문이 아니라 사고방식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생산성과 합리성을 버리고 흥분과 집단 심리에 자신의 돈을 맡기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그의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큰 기술은 종종 끔찍한 투자가 된다. 그리고 훌륭한 투자는 대개 지루할 정도로 단순하다. 다음 장에서는 안전하다고 포장되었지만 실제로는 서서히 부를 깎아먹는 여섯 번째 부의 파괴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가장 오해받는 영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안전하다, 예측 가능하다, 보수적이다 라는 이유로 채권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찰리 멍거는 이 안전함이라는 단어를 늘 의심했습니다. 그가 보기에 채권은 위험이 없는 자산이 아니라 위험이 느리게 드러나는 자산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관점은 찰리 멍거의 일관된 사고방식과 맞닿아 있습니다. 채권의 수익 구조는 단순합니다. 정해진 이자를 받고 정해진 시점에 원금을 돌려받습니다. 이 단순함 때문에 사람들은 안심합니다. 그러나 멍거는 항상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명목 수익이 아니라 실질 수익은 얼마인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연 사 퍼센트 이자를 주는 십 년 만기 채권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인플레이션이 연 삼 퍼센트라면 이미 실질 수익은 일 퍼센트로 줄어듭니다. 여기에 세금이 일 점 사팔 퍼센트 붙으면 당신의 실질 수익률은 일 점 팔 퍼센트가 됩니다. 즉, 돈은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구매력은 줄어듭니다. 이것이 바로 채권의 가장 교묘한 함정입니다. 삼십 년 동안 십만 달러를 이런 구조에 묶어두면 명목상 숫자는 유지될지 몰라도 실질 구매력은 약 사만 일천 달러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이것을 멍거는 느리게 가난해지는 방법이라고 봤습니다. 사람들이 채권을 좋아하는 이유는 수익 때문이 아닙니다. 감정적 안정감 때문입니다. 가격이 크게 흔들리지 않고 매달 혹은 매년 예측 가능한 숫자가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멍거는 이 안정감을 위험하다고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사고를 멈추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는 늘 강조했습니다. 안전하다고 느끼는 것과 실제로 안전한 것은 전혀 다른 문제다.
진짜 안전은 고정된 숫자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경제와 함께 성장하는 생산적 자산에서 나옵니다. 사람들이 더 많이 생산하고 더 많이 소비하고 더 많은 가치를 창출할수록 함께 커지는 자산 말입니다. 채권은 폭풍을 피하는 우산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비를 맞지 않는 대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무게가 되기 쉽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사람들이 거의 투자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현실에서는 가장 큰 기회 비용을 만들어내는 마지막 부의 파괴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이자 사람들이 거의 투자라고 인식하지 않지만 현실에서는 가장 큰 부의 손실을 만들어내는 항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새 차와 고급 자동차입니다. 차는 구매하는 순간부터 가치가 떨어지는 자산입니다. 문을 닫고 출발하는 그 순간 이미 가격은 내려갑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여전히 차를 성공의 상징처럼 소비합니다. 평균적인 신차 가격은 약 사만 팔천 달러입니다. 대출 이자까지 포함하면 실제 지불 금액은 오만 사천, 오만 칠천 달러에 이릅니다. 그런데 십 년이 지나면 그 차의 가치는 약 일만 오천 달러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이것은 손실입니다. 하지만 멍거가 진짜 문제라고 본 것은 이 손실이 아닙니다. 진짜 비용은 기회비용입니다. 같은 사만 팔천 달러를 투자에 넣었다면 십 년 후 약 십이만 사천 달러, 이십 년 후 약 삼십일만 사천 달러, 삼십 년 후 약 팔십일만 오천 달러 차를 샀다는 선택 하나가 삼십 년 후 수십만 달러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멍거는 차를 싫어해서 이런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단지 시간과 복리의 힘을 존중했을 뿐입니다. 그의 철학은 명확했습니다. 부자는 남들이 소비하는 것을 소비하지 않고 남들이 소비하는 시간 동안 투자한다. 그래서 그는 항상 검소한 차를 오래 탔고 필요 이상의 사치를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그의 결론은 날카롭지만 정확합니다. 새 차는 성공의 상징이 아니라 조급함의 상징입니다. 이제 모든 조각을 하나로 모아보겠습니다. 찰리 멍거가 평생 지켜온 원칙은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놀라울 정도로 단순했습니다. 보험은 위험 이전용으로만 사용한다. 집은 살기 위한 것이지 부를 만들기 위한 도구로 착각하지 않는다. 금, 암호화폐, 채권에는 기대지 않는다. 저비용 인덱스 펀드와 실제로 현금을 만들어내는 기업에 투자한다. 교육, 건강, 관계, 그리고 생산성을 높이는 도구에는 아끼지 않는다. 소득의 최소 오십 퍼센트를 저축하고 투자한다. 이 모든 전략의 핵심은 천재성이 아닙니다. 멍거는 늘 말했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비범할 필요는 없다. 단지 바보 같은 짓을 하지 않으면 된다. 복리는 조용히 작동합니다.
연 팔 퍼센트의 수익률은 구 년마다 자산을 두 배로 만듭니다. 삼십 년이 지나면 일은 팔이 되고 십만은 팔십만이 되며 오십만은 사백만이 됩니다. 문제는 이 과정이 너무 느리고 너무 지루하고 너무 눈에 띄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중간에 포기합니다. 흥분을 찾고 빠른 결과를 원하고 남들과 비교하다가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칩니다. 멍거의 마지막 메시지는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부는 천재성의 보상이 아니라 합리성을 끝까지 유지한 사람의 결과다. 명확하게 생각하는 것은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군중이 흥분할 때 차분함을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부와 지혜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 채널이 당신이 더 명확하게 생각하고 더 적은 실수를 하고 더 긴 시간을 견딜 수 있도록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생각이 맑아지는 순간 인생의 숫자도 따라서 정직해지기 시작합니다.